자, 레벨 일의 일 번 문제부터 같이 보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정육각형을 육 등분한 도형이 있다. 여섯 개의 영역에 서로 다른 여섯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하여 칠하려고 한다. 네, 저기 보니까 안쪽에도 삼각형 세 개가 있고 여기 바깥쪽에도 삼각형 세 개가 이렇게 붙어있는 형태의 도형이죠. 한 영역에 한 가지 색만을 칠할 때 색칠한 결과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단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. 그래서 마지막 문단이 뭔가 원순열과 관련이 있다라는 암시를 주는 표현입니다. 자, 먼저 저 도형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육각형이 이렇게 있고 그 육각형 내부에 삼각형이 있는데 이게 마치 원순열과 비슷한 형태의 그런 도형, 원형의 위치 같은 느낌이죠. 자, 먼저 이, 이 문제 푸는 방법은 내부에 먼저 색을 칠하는데 내부에 색을 칠하는 순간 이 위치들은 모두 구분되는 위치가 되기 때문에 그 다음 바깥쪽에 있는 이 위치에 색을 칠하는 것은 서로 다른 위치에 서로 다른 색을 칠하는 거니까 더 이상 원순열의 개념은 아닌 겁니다. 그러면 먼저 해야 될 일은 여섯 가지 색깔 중에서 내부에 있는 요 세 영역에 들어갈 색, 재료를 고르는 거죠. 재료 고르는 거 육십삼이라고 쓸 수 있고, 그래서 내가 이제 재료 세 개를 확보했어. 그 재료가 A, B, C 색깔이라고 하면은 그 세 가지 색깔을 처음에 여기, 여기, 여기 칠할 때에는 이건 이제 회전하면 같은 도형, 원순열의 상황이기 때문에 네, 내가 예를 들어서 A, B, C라고 색을 칠하는 경우의 수가 원순열의 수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남은 세 가지 색깔, 뭐 D, F라고 하면은 그 세 가지 색을 이렇게 서로 다른 위치에 표시를, 색깔을 칠할 거기 때문에 이건 이제 더 이상 원순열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순열로 계산하는 거죠. 그러면 육십삼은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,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, 삼 팩토리얼 육 이런 식으로 쓰고, 그래서 이십 곱하기 십일을 계산하면 이백사십, 즉 보기에서 이 번이 이 문제의 답이 되겠습니다. 삼 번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. 일 학년 학생 세 명, 이 학년 학생 두 명, 삼 학년 학생 한 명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 모양의 탁자에 둘러앉을 때 삼 학년 학생의 옆에 적어도 한 명의 이 학년 학생이 앉는 경우의 수는 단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표현 때문에 아, 이거 원순열로 접근하는 거구나 뭐 그런 거 확인할 수 있고, 먼저 그 일 학년 학생이 세 명, 뭐 편의상 에이비씨라고 쓰고 이 학년 학생이 두 명, 기역, 니은, 삼 학년 학생은 한 명, 삼 학년 뭐 그냥 삼이라고 쓸게요.
우선 문제의 상황을 좀 이렇게 메모해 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습관입니다. 왜냐하면 선생님이 이 문제 처음 읽을 때에 선생님은 일 학년이 한 명이고 이 학년이 두 명이고 삼 학년이 세 명인 것으로 어, 잠깐 착각을 하기도 했었습니다. 근데 착각하면은 시간도 지체되고 또 뭐 정답을 구할 수도 없겠죠. 우선 학생의 인원수를 저렇게 표시해 두고 이게 이제 그 원형으로 앉는 거니까 그 실제로 여섯 자리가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적어도라는 표현이 원래 이런 표현 나오면 가장 일반적인 풀이 방법은 여사건으로 접근하는 거죠. 그래서 삼 학년 학생, 삼 학년 학생 한 명인데, 그래서 그 한 명은 사실은 어디 앉아도 회전하면 다 똑같은 상황이니까 삼 학년 학생이 어딘가에 앉는 경우의 수는 이제 여섯 가지가 아니고 한 가지로 보는 거죠. 그래서 삼 학년 앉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라고 하고, 이제 삼 학년 학생 옆에 적어도 한 명의 이 학년 학생, 그러니까 이 학년이 여기 앉든지 뭐 여기 앉든지 뭐 양쪽에 다 앉든지 이런 경우를 말하는 건데, 우리가 적어도라고 봤을 때에는 아, 여사건, 그러니까 삼 학년 학생 옆에 이 학년이 한 명도 앉지 않는 경우가 여사건인 거죠. 그러니까 삼 학년 학생 옆에 일 학년만 두 명 앉는 것이 여사건인 겁니다. 그러면 전체 사건에서 우리가 이제 이제 빼야 되는데, 어, 전체 사건은 그건 이제 그냥 여섯 명이 원형의 테이블에 앉는 거였으니까 이건 이제 육 빼기 일 팩토리얼인 거고, 그래서 이제 여사건을 빼야 되는데, 여사건이라고 하면은 삼 학년 옆에 여기 일 학년만 둘이 앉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도 일 학년, 여기도 일 학년. 그러면 일 학년 세 명 중에서 누구를 여기 앉으신, 앉힐 것인가를 정해야 되는데, 마찬가지로 이 두 자리는 이미 한 사람이 앉아버리면 이제 다 서로 구분되는 자리가 되는 겁니다. 삼 학년의 오른쪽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자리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서로 다른 두 위치에 A, B, C 세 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서 줄 세우게 하는 거니까 삼 피 이라고 계산을 해야 되겠고, 뭐 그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뭐 A와 C가 여기 앉았다. 그러면 이제 남은 학생 그 일 학년에 한 명 B하고 이 학년의 기역 니은이 요 세 자리 중에 이제 각각 앉는 건데, 이것도 서로 다른 자리니까 세 명이 서로 다른 세 위치에 줄 서는 경우의 수가 뭐 사 팩토리얼 이 되는 거죠. 그러면 방금 내가 계산한 이것이 이게 이제 육 곱하기 육, 삼십육이 될 텐데, 이게 여사건을 구한 겁니다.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뭐 이 문제 풀 때 처음부터 여사건이라고 이렇게 써두면 더 좋겠죠. 그래서 내가 구한 것은 삼 학년 옆에 일 학년만 두 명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한 거고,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삼 학년 옆에 적어도 한 명이 이 학년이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니까 내가 방금 구한 그 여사건을 이렇게 빼주는 방식으로 오 팩토리얼은 백이십이죠. 그리고 백이십 빼기 삼십육 뭐 쉽게 계산할 수 있지만 그래도 뺄셈 세로로 계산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그러면 이제 십일에서 삼을 빼는 거니까 팔. 그래서 문제 삼 번의 정답은 오 번 팔십사가 되겠습니다. 사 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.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스티커를 세 명의 학생에게 남김없이 나누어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. 단 스티커를 한 개도 받지 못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다. 이거를 어떤 학생들은 마치 사람이 세 명이 이렇게 있고 사람, 그 사람에게 이제 다섯 개의 스티커를 이제 누구에게 어떻게 줄 것인가 라고 접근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는데 이거 굉장히 잘못된 접근이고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서는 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그 다섯 개 중에서 뭐 예를 들어서 네 개, 한 개, 영 개 받는 경우, 뭐 세 개, 두 개, 영 개, 세 개, 한 개, 한 개, 두 개, 두 개, 한 개 이런 식으로 경우를 따지다 보면은 경우도 너무 복잡하고 계산도 뭐 그렇게 쉽게 되지 않겠죠. 그 중복 순열을 정상적으로 배운 학생들이라면 이것을 비록 문제에서는 다섯 개 스티커를 진짜로 사람에게 나누어 줄 것처럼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우리는 어떻게 접근해야 되냐면은 스티커는 이렇게 가만히 있고, 그래서 그 스티커, 그 스티커가 뭐 편의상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 스티커라고 하고, 어, 사람을 에이비씨다라고 하면은 그 스티커 앞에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A에게 나눠줄 스티커라면 여기 A라고 쓰고, 여기 B에 나눠줄 스티커라면 B라고 쓰고, 또 A라고 쓰고, 뭐 C라고 쓰고, 뭐 B라고 쓰고 이렇게 쓰면은 그러면 아, 이건 A한테 줄 스티커고, 뭐 이건 리을은 C한테 줄 스티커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기를 하게 되죠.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면 아, A에게는 스티커 기역, 디귿 이렇게 두 개 주고, B에게는 니은, 미음 이렇게 두 개 주고, 그 C에게는 이렇게 리을 스티커를 주는 이런 이제 결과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접근하면은 각 스티커마다 이 줄 사람 에이비씨 세 명 중에 한 명을 이렇게 선택하는 거고 중복을 허락해서 이제 순열하는 거니까 즉 중복 순열이죠. 그래서 에이비씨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를 뽑는 상황이니까 삼의 다섯 제곱이고 이백사십삼, 이백사십삼 가지가 되는 겁니다. 문제 육 번을 같이 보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연결된 도로망이 있다. 이 도로망을 따라 A 지점에서 출발하여 B 지점까지 최단 거리로 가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. 그래서 이 그림 보면은 어 이거 누가 봐도 이쪽이 뻥 뚫려가지고 마치 저 부분을 이렇게 메꾸어서 생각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막 들죠. 자, 같이 봅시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림을 좀 활용해 보겠습니다.
그 물론 이런 풀이도 가능합니다. 여기 뭐 이 주요 위치들을 기역, 니은, 디귿, 그리고 이렇게 잡는 이유는 A에서 B까지 가는 이제 방향이 이 방향이니까 그것과 수직인 방향의 어떤 적절한 위치, 그러니까 A든 기역이든 니은이든 디귿이든 셋 중에 하나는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일종의 길목 같은 위치죠. 그러면 A에서 B까지 가는 이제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것은 A 기역 B, A 니은 B, 뭐 A 디귿 B 이런 식으로 구하면은 뭐 이렇게 구하는 것도 어렵지 않을 겁니다. 그런데 뭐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뻥 뚫어 둔 것은 여기에 어떤 점 P를 이름을 붙여 둔 다음에 그 A에서 B로 가는, 어, A에서 B로 가는 전체 경우의 수에서 이제 A에서 P를 갔다가 B로 가는 경우의 수만 빼면, 그러니까 P를 이렇게 지나는 것만 빼면 그러면 P를 안 지나는 그런 경우의 수가 원래 이 도로망, 원래 얘가 없었을 때의 도로망 A에서 B까지 가는 그런 경우의 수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그 원래 길이 다 연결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면 A에서 B까지 가는 경우의 수는 오른쪽으로 다섯 칸, 위쪽으로 세 칸이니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계산 방식에 따라서 이렇게 계산하고, A에서 P 갔다가 P에서 B 가는 전체 경우의 수는 A에서 P로 가는 경우의 수는 이렇게 계산하고, 또 P에서 B로 가는 것은 이제 오른쪽 세 칸, 위쪽 두 칸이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하겠죠. 그러면 어, 얘는 이제 팔, 칠, 육, 삼 팩토리는 육이니까 팔, 칠, 오십육, 또 이쪽은 삼이고 이쪽은 오, 사, 이, 십에서 삼십. 그래서 오십육에서 삼십을 빼면 이십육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삼 번 이십육이 되겠습니다. 팔 번 문제를 같이 보겠습니다. 여섯 개의 문자 A, B, C, D, E, F를 일렬로 나열할 때 A가 B보다 왼쪽에 있고 C가 D보다 왼쪽에 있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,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A하고 B는 이제 A가 더 왼쪽에 있고 C하고 D도 C가 더 왼쪽에 있는, 뭐 예를 들면 C하고 D가 이렇게 있어서 그러면 지금 A, B, C, D 네 개 썼고 남은 E, F? 어, 남은 E, F는 뭐 여기든 여기든 이렇게 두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이것도 굉장히 어, 잘못된 사고방식이죠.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은 문제 풀기 굉장히 복잡할 겁니다. 이런 거 아니고 그 A가 B보다 더 왼쪽에 있다라는 상황이 되려면은 A, B, C, D, E, F 중에서 먼저 A와 B를 둘 다 그냥 같은 도형, 같은 문자인 것처럼, 어, 네모인 것처럼 설정을 해서 네모, 네모, C, D, E, F 얘네들끼리 줄을 막 세우면은 그러면 뭐, 뭐 예를 들면 C, E, 네모, F, 네모, 뭐 D 이런 식으로 내가 줄 세우기 했다. 그러면 맨 마지막에 요 네모, 네모에다가 이제 앞에는 A라고 쓰고 뒤에는 B라고 쓰면 그러면 이제 A가 B보다 왼쪽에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. 근데 이런 조건이 또 있어요. C가 D보다 더 왼쪽에 있다. 그래서 C와 D도 이렇게 같은 도형, 삼각형인 것처럼 인식을 먼저 하고, 그리고 네모, 네모, 세모, 세모, E, F 이렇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먼저 이렇게 나열하면 예를 들어서 뭐 E, 네모, 뭐 F, 세모, 네모, 세모 이렇게 됐다. 그러면 네모, 네모에서는 A가 더 왼쪽에 있도록 A, B라고 이렇게 쓰고, 또 세모, 세모도 C가 더 왼쪽에 있도록 C, D 이렇게 쓰게 되는 거죠. 즉 어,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계산하면 어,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방식에 따라서 이렇게 계산하고, 어, 그러면 최종적으로 그 네모와 세모에다가 이제 A 또는 B, C 또는 D를 그 쓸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각각 한 가지 한 가지니까 뭐 굳이 식으로 쓰자면 이렇게 나열한 다음에 A, B 나열하는 것도 한 가지, C, D 나열하는 것도 한 가지 뭐라고 쓰겠죠. 그러면 어, 계산을 하면 그 육 팩토리얼은 이건 이제 오 팩토리얼 곱하기 육이고 이건 이제 이 곱하기 이니까 이렇게 소거시키고 이렇게 소거시켜서 육, 삼, 십팔, 백팔십 해서 보기 사 번 백팔십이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영상 본 친구들은 이제 그 다시 줌으로 들어와서 선생님이 제시하는 다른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이제 줌으로 돌아오세요.